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막 여기 막 차라리 날기지. 야, 투명인간이 뭐 투명인간에서 뭐 어쩌라고. 당연히 날기죠, 여러분. 이 게임은 선택 게임이라고 하는 게임인데, 간다. 잠깐만, 에헤, 키가 잠깐, 에, 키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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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날아오르라. 오딱딱딱. 언제까지 나는 거지? 좀 나와보자. 가자. 오다다다. 날아오르라. 투명인간 되기는 못 뜨는 거지? 근데 언제까지 날아야 되는 거죠? 이 검은색이 다 닿으면 죽게 되는 것인가? 선택 게임이라는 건데, 저 친구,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요. 포인트 구매? 포인트, 아니, 포인트를 구매한 건 아니야. 차라리 비쿠키? 비타코? 쿠키지. 쿠키 맛있는데. 친구 너 뭐하니? 어허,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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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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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쿠키, 쿠키, 쿠키. 쿠키, 쿠키 맛있겠다. 야. 근데 이거 언제 끝나는 거지? 넘어갈 수 있겠는데? 이거를, 아, 맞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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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D. 잠깐만요. 아, 노래 나온다.
난 투닥탁 눈사람이지. 잠깐만. 지금 제가 쿠키를 하고 있으니까 진짜 브레드맨이죠. 제가 스킨을 바꿨는데 모자를 쓰니까 뭔가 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아, 뭐야 이거. 친구야. 아, 진짜 완전 잘 어울리지? 맞지? 맞냐고? 응? 맞다고? 예헤. 맞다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저 친구 hi. 쿠키 먹을래? 근데 왜 나한테 코가 왜 없지? 아, 이런 친구 하기. 아, 뭐야. 눈사람 살짝 더 못생겼네. 다행히 진짜 브레드를 해야 됐었어. 일단은 여러분들은 어? 근데 왜 여기 안경이 있지? 일단 죽었다 깨어나야 되는데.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야 된다고? 아니, 진저브레드맨까지 아직까지 살 수가 없다고. 치즈 먹기, 피자 먹기. 아, 전 치즈 싫어하기 때문에 피자를 먹어야지. 저 그냥 버거면 저 버거예요. 근데 치즈 버거는 맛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다. 피자. 겁나 맛있다. 저 친구, 아, 맛있겠다. 잠깐만. 에이, 야, 내가 놀러 갈게 되네. 네, 먹어야지. 어우, 치즈 피자. 아, 겁나 맛없어. 아, 피자나 먹어야겠다. 근데 왜 피자가 페페로니밖에 없지? 잠깐만, 이것도 치즈. 아, 아니겠지 뭐. 일단 이거 들고 가야지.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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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아, 일단은 시프트 켰는데 껐다가 다시 켜야 되네. 됐다.
냠냠냠. 아, 잠깐만요. 노래. 일단은 좋은 오리 되기, 햄버거 먹기, 좋은 오리? 좋은 오리가 뭐지? 햄버거지. 그냥 햄버거는 맛있지. 응, 아바타? 뭐 아바타를 꾸밀 수가 있어? 응. 카피바라. 응. 에헤, 잠깐만. 토끼 됐다. 응. 아, 진짜 오리 되기야? 아, 난 피자 먹고 있는데. 없다, 없다, 없다. 저는 피자와 같이 동시에 먹습니다. 아우, 배불러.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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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야, 야, 이 친구 부자인가? 왜? 너 부자랑 같이 사진 찍래? 사진 찍자. 아니, 뭐야 얘. 이 설마. 아이, 재미없는 것? 아니, 우리야, 비켜. 나 썸네일 찍어야 돼. 썸네일 찍자. 썸네일 각? 아, 썸네일. 헛, 나이? 가야겠. 블럭시 콜라 마시기, 블럭시 에이드. 콜라 맛없는데. 에이드? 에이드도 맛없긴 한데. 저는 탄산을 좀 싫어하기 때문에. 블럭시 에이드. 아, 이거야? 파워 에이드. 죽어야 되겠어. 근데 막 싸우는 거 없나? 체력이 없는데. 막 싸우는 거 없어요? 미니게임 상점? 아, 맞다. 나 상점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포인트가 부족하다고요? 그거는 1000, 얘는 500, 4,000원? 저는 저의 손가락을 꼭 얻어보겠습니다. 아바타죠?
어? 라인 포인트를 비우세요. 라인 포인트가 뭐지? 미니게임. 장애물 코스. 칼싸움? 아, 막 저기 같은 데가 있는데 일단 한 번만 더 하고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블록시콜라 맛없지. 인정? 인정. 역시 빌더맨? 로블록스지. 로블록스. 빌더맨이 그 근육질 맞잖아요. 아, 빌더맨. 아, 로블록스 되게. 아, 빌더맨이 막 게임 같은 거 만드는 사람이구나. 안녕, 빨리 오자. 아, 살려줘. 자, 그렇고. 근데 이제 미니게임, 미니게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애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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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컴퓨! 아, 제가 끝나서 일부러 죽어드린 겁니다. 아셨죠? 제가 못하는 건 아니고요. 운이 없는 건 아니고. 에헤. 저기가 제 목표입니다. 오늘의 목표. 칼싸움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좋았어요. 아, 아니, 안 닿잖아요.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닿, 비료판도? 아니, 안 닿는데? 아니, 아이씨, 안 닿았다고요. 덧, 덧, 썩, 썩, 썩. 썩, 썩, 샥, 샥. 여기 넘어져. 아니, 안 닿잖아요. 그럼 뭐, 저 뭐, 위에 올라가도 뭐. 칼싸움 변변 승리했다. 네, 이것보다는 포인트가 650.
프리미엄 혜택. 일단은 아니 이거 모르겠다. 뭐야, 다이아몬드. 야, 다이아몬드 도끼 나왔어? 아니 이런, 다이아몬드 얻고 싶다. 10, 9, 8, 7, 6, 5, 4, 3, 2, 1, 0, 땡, 0, 땡, 0. 검각기? 필중. 검이지. 검으로 막 샥샥샥샥 벽력 일섬 같은 걸 쓸 수 있으면서 페인트볼은 공격이 안 되잖아. 아무리 갓게임이어도 페인트볼은 공격이 안 된다. 공격하라. 승리. 이겨버리시고. 오. 오. 오! 오! 날았어요. 방금. 보셨어요? 봐봐요. 봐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점프한 다음에 점프했을 때 그냥 점프했을 때 점프 안 했을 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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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아니, 어이씨. 왜 욕인, 아니 저 사람은 좀 왜 이렇게 욕을 많이 쓰지? 뭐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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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대. 자, 다음 라운드까지. 추가, 추가, 추가. 욕을 쓰세요. 아, 이게 사탕 뭐야, 뭐? 무제한 음식? 아, 음식이지. 아니, 음식이지. 아니, 음식 뭐 없으면 뭐 죽잖아. 근데 여기서 물 나오면 물이긴 한데 저 사람은 무한 리필? 아, 미안하대. 모닝꼬. 응, 이 사람 부산 사람인가봐요. 오, 이 사람 얼굴이, 이 사람 왜 얼굴이 흰색? 아, 아다다다다, 아다다다다, 아다다다다.
어이씨, 아니 왜 이렇게 욕을 많이 했어. 아, 연타. 아이고, 이거 엄청나게 연타해서 부작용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일단 한 번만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로벅스 3점, 무제한 커스텀 선택, 무제한. 계속 여기를 질문을 만들 수 있는 건가 봐요. 일단은, 아, 맞다. 저 1000포인트 정도 되면 얻겠습니다. 그거 1000포인트 되면, 1000포인트 되면 폭발, 높은 곳에서 떨어지다. 다 싫은데? 이렇게 마이크 컨트롤. 이렇게 해서 이쪽. 저 다 싫은데 근데. 날아간다. 야, 살려줘. 아니, 넌 어떻게 산 거야? 야, 이놈아. 야, 너 어떻게 산 거냐고? 그렇습니다. 저 친구는 버그에 걸려서 산 거였을지도 몰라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 다이아몬드, 이 친구 귀엽네. 근데 이거 얼굴은 어디에서 산 거지? 막, 아바타에서 막 산 거 같은데, 저는 로벅스가 없기 때문에, 과연 뭐가 뜰지? 뭐다, 맞춰서 타다. 피타코, 피똥? 피똥 같은데? 피타코가 될까? 피똥. 당연히 피똥이지. 똥은 해로운 것들을 낚아주게 하는 현상이야. 아, 비똥. 아, 이 뜻이야? 아, 비가 똥 내리, 아, 계속 움직여야 되네. 아, 나, 오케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이상 꼈어? <laughs> 나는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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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아이고, 3포인트 언제 모으냐?
아이고, 일단은 이거 하면 100포인트는 얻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00포인트를 얻어서 으아, 하다 차 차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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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검쌀 씩씩 하다 하다 차차 소리에게 돈 에? 뭔, 너가 전설에 나한테 친추를 건 사람이야? 이 십자가 뭐야? 너 설마 로블록스에 있는 그 게임을 하는 거야? 그 무한의 문? 아, 날개, 아, 날개 너 현질했니? 아, 50포인트를 얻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 차례지? 백팀. 백팀이지. 백, 힘, 백. 뭔 뜻입니까? 백은 하늘을 뜻하는 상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땅을 뜻하는. 아, 외계인 사탕. 아, 정, 아, 뭐, 어? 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는 사람이 제작자인가? 예, 아니, 저기요. 백팀이 무슨 상징인 줄 아는 거예요? 제작자! 제작자 나와봐. 그게 뭔 뜻인지 알아? 백이? 백이 하늘을 상징한 뜻이야. 저도 한번 여기 껴봐야겠어요. 한번 껴보고 싶다. 어, 없다. 아이, 똥 이거. 똥 그만 내려. 근데 신발이 있었네? 어, 있었어. 여기 신발이. 일단은 명주 됐어요. 이제 누구보다 아니에요. 일단 제가 1000은 얻었기 때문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빠른 사자가? 엄청 빠른 사자자. 인정? 인정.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니 뭐야 이거. 아, 그 와중에 외계인 사탕. 사자 너 뭐야? 너가 뭐야? 뭔 사자야? 나는 고양이다.
나는 요즘 인기하고 있는 고양이라고. 그리고 난 칼을 들었어. 난 칼을 들었지. 넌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제조일도 써있잖아. 아니 뭐야 이 게임. 와, 무지개랑 똥이 같이 달리면서 저는 아바타 상점에 가서 일어서라고. 나나나 짜짜짜짜짜. 안 돼. 이건 왜 친구 왜 뉴비야 너. 일단은 이걸 사고 여러분에게 확인. 뭐야 이거. 일단 저 로블록스 사장이지. 저는 일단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